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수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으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을 보겠는데, 어, 로마서는 우리가 좀 잘 주목해서 볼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좀, 어, 좀 문장 자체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잘 어, 주목해서 읽으시면 어, 이해가 잘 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어제 말씀입니다. 유대인은 율법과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자신이 어리석은 자를 인도하는 자라고 여겼어요. 어, 자만이죠. 그러나 그들은 가르치면서도 도둑질하고 우상숭배하며 율법을 어기는 모순을 보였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게 되는 상황이 되었어요. 율법을 행하지 않으면 할례조차 무익하며 율법 없는 이방인이 오히려 더 의롭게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유대인과 할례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에 있으며 성령으로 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어제 말씀이었죠. 할례를 받은 자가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어제 그 말씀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 연장선상에서 오늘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자, 유대인이 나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clears throat> 스스로도 본인들의 선민 사상을 갖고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할례를 지키지 않는다고 이제 어제 말씀에 어, 지적을 했단 말이에요. 그들은 할례를 지키지 않는다는 게 뭐, 뭘 얘기하는 겁니까? 할례 받은 백성으로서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율법을 가르치면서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유대인의 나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러니까 어, 율법과 할례의 외적 표지, 그러니까 보여지는 것으로 구원의 반열에 오르는 것은 아니다라고 어제 말씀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유대인의 특권이 과연 있는 거냐라는 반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어, 구원받지 못한다면은 유대인의 나음이라는 것이, 할례의 유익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할례를 받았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의미인데, 그런 상, 그런 자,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을 받지 않는다면 유대인의 나음은 무엇이고 할례의 유익은 무엇이냐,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범사에 많다. 유대인이 갖고 있는 유익이 범사에 많다. 그 중에 가장 으뜸이 무엇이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셔요. 자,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구약 성경 전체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계시, 언약, 약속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을 맡았다. 자, 이것은 맡았다라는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위탁을 받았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셨다, 언약을 주셨다, 약속을 주셨다, 이런 의미예요. 뿐만 아니라 어, 이 약속을 맡았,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라는 의미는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의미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은 뭐예요? 전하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그런 의무도 그들이 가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맡았다는 것은 특권이에요. 이면서 동시에 책임입니다. 자, 어, 그 이야기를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문제점을 지적을 합니다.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하리요. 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단 말이에요. 주셨는데 믿질 않아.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중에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약속과 율법을 맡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고 불순종했단 말이에요. 이제 바울은 이것을 지적하고 싶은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 중에서 복음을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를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러면 그렇게 믿지 않는다고 해서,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하신 언약이 없어지느냐 이거예요. 이게 무너지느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존재한다 이거예요.
믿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존재한다. 그 얘기라는 거예요. 자, 그럴 수 없다. 그러니까 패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사람은 거짓, 다 거짓되지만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심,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자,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은, 자, 사람은 다 거짓되지만 하나님은 참되시고 그분의 말씀과 판단은 항상 의롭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면서 이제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을 하시는데 시편 오십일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어, 주의 말씀에 의롭다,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자, 여기에서 옳다, 정당하다, 의롭다 하는 어, 그 판단을, 그러니까 그런 판단을 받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판단은 언제나 옳고 인간이 죄를 지적해 받을 때 하나님 쪽이 불의하다고 항의할 수 없다. 자, 이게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여기서 또 이기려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올, 이거, 이거는 이제 법정적 표현인데, 어, 재판에서 승리하다, 옳다, 인정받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사람들은 거짓됐지만 그들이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은 옳다, 의롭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불신앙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더 선명하게 드러난다 그 얘기예요. 사람들이 믿든 안 믿든 간에 하나님의 의는 드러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인간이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의는 더 분명하게 드러난다라는 것이 바울이 좀 강조하고 싶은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불신앙 속에서도 하나님의 의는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바울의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을 하리요? 자, 보세요. 어, 사람이 불신앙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의가 더 드러난다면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한다?
그러면 우리가 불의한 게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반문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세요? 자, 하나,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의 불신행에 의하여서 더 분명하게 선명하게 드러나진다면, 그러면 사람들이 죄를 짓는 그 불의가 잘못입니까? 안 잘못입니까? 그 잘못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람의 말대로 말하노니, 이건 이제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을 인용했다는 얘기예요. 진노를 내리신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자, 그러면 이 얘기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의 불의에 의해서 더 선명하게 드러난다면 그 불의가 잘못된 게 아니지 않냐 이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불의를 통해서 진노를 내리시는 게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심판을, 아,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자, 만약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의 불의에 의하여서 더 드러난다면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심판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불의는 불인 거예요. 그들이 잘못을 한 거는 잘못을 한 것이고, 그 잘못은 인간들이 잘못해서 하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이야기를 바울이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다 이 얘기예요. 자, 그래서 결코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의 절대적 의로움과 심판의 정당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 그러나 계속해서 같은 말입니다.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이 거짓말은 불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불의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laughs> 어렵죠. 예. 자, 지금까지 그 얘기야. 바울이 한 얘기가 이거란 말이에요. 어, 자, 사람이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의는, 아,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의는 더 드러난다. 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사람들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심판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의를 행하신다면 그 의가 더 드러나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지고 하나님께서 의를 행하시는 것과 사람들이 불의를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행하시면 어떤 게 더 드러나겠습니까? 예, 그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불의를 했다는 거예요. 안 들었다, 믿지 않았다는 거야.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의를 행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사람들이 불의를 했으면서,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과 은혜가 그 안에 풍성하게 드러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은 반문을 어떻게 하느냐? 아, 그러면 우리의 불의가 잘한 거 아니냐? 심판을 받은 그런 것이 아니지 않느냐? 그렇게 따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칠 절 말씀이 그거예요. 나의 거짓말로, 나의 불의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해진다면, 그에게 영광이 되었다면, 어, 내가 왜 죄인처럼 심판을 받아야 돼? 심판을 받을 이유가 없지? 저렇게 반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그렇죠. 불의가 하나님의 선, 그 <clears throat> 의를 더 드러낸다면, 야, 그러면 우리가 의를 행할 게 아니라 우리가 더 악을 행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 아니냐 이거예요. 어떤 이들은 이렇게 비방을 한다 이겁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비방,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 오늘 바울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이 좀 어렵기는 했습니다만, 자, 이해를 잘 하시면 됩니다. 유대인의 특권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는, 맡았다는 데 있다. 이 맡았다, 맡았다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 받은 것뿐만 아니라 전하는 책임, 사명까지 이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사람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낸다 하여 죄를 정당화할 수는 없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가 정당화될 수가 없다. 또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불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더 드러나는데, 더 드러나는데, 더 드러난다고 해서 그의 죄가 정당화될 수는 없다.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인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의롭고 참되십니다. 악을 행하면 심판인 거예요. 어, 또 악을 행하여 선을 이루자라는 주장은 이건 마땅히 정죄를 받아야 되는 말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와 거룩하심을 바로 인식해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어, 오늘 말씀 이해가 안 되면 한 번 더 들으세요. 자, 묵상 포인트 좀 볼까요? 자, 나는 신앙의 외적 표지가, 나의 신앙의 외적 표지, 겉으로 드러나는 뭐 세례를 받았다, 교회에 소속이 되었다, 직분을 받았다, 이런 것이 구원의 보증으로 착각하고 있지는 않는가. 그거 받았다고 해서 나는 구원 받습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예요.
두 번째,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특권으로만 여기고 있지는 않는가? 말씀을 맡은 자로서 책임을 다하고 있는가? 이건 뭐예요? 이 책임은 뭐예요? 전하는 책임을 얘기하는 겁니다. 또 세 번째, 나는 사람의 불신앙 때문에 낙심하여 하나님의 신실함까지 의심한 적은 없는가? 음, 그렇죠. 자, 네 번째, 나는 하나님의 심판을 내 기준으로 재단하려는 어리석음에 빠지지는 않는가? 다섯 번째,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명목으로 불의한 수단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는가? 이건 이제 아까 그 얘기죠. 내가 하나님의 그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죄를 지어도 된다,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불의, 불의한 우리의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게 우리에게 표현이 되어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순종하고 잘 이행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